뉴욕이랑 와!
놀자! 콩콩아.
<laughs> 콩콩아.
콩콩이랑 놀자.
못 집었자.
콩콩아.
<laughs>
콩콩아. 골고루 먹으면 힘이 불끈. 엄마도 냠냠 같이 먹어요.
엄마도 얌얌 같이 먹어요.
콩콩아. 꼭꼭 집어서 꿀꺽. 또 줘, 또 줘.
또 줘, 또 줘.
골고루 먹으면 힘이 불끈. 많이 먹고 언니 될 거야.
많이 먹고 형아 될 거야.
콩콩아.
그럼 우리 뉴욕이도 형아 돼야지.
꼭꼭 집어서 꿀꺽. 이제 그만 먹을래.
어? 우리 뉴욕이 그만 먹을 거예요? <laughs> 아니죠. 콩콩아, 많이 먹어야 쑥쑥 크지. 벌써 그만 먹는다 그러면 어떡해, 그치?
네.
음.
콩콩아. 꼭꼭 집어서 꿀꺽.
너 왜 자냐?
골고루 먹고 튼튼이 될 거야.
골고루 먹고 튼튼이 될 거야.
우와.
콩콩아. 골고루 먹으면 힘이 불끈. 이제 치카치카 할까?
우리 뉴욕이 다 먹고 콩콩이랑 치카치카 할까?
깜깜해도 혼자 잘 수 있어요.
어? 뉴욕이도 혼자 잘 수 있어요? <laughs>
콩콩아, 구석구석 깨끗하게 치카치카 오르르르르르 해. 이빨이 반짝반짝해요. 우와, 상쾌해.
<clears throat> 아이 상쾌해.
치카치카 오르르르르르 해. 뽀송뽀송해. 기분 최고.
포송포송해 기분 최고.
우와, 우리 뉴욕이 양치질도 잘한다.
씻으니까 반짝반짝 예뻐졌어. 수건으로 닦아주세요.
수건으로 닦아주세요.
아, 잠깐만.
콩콩아, 끄자. 조금 더 힘내.
우와,
진짜로 뚱뚱.
똥 쌌나? <laughs> 오, 소리가 심상치 않은데?
엄마 응가 마려워요.
어, 변기에 앉아.
응가, 응가.
콩콩아, 응가, 조금 더 힘내. 기분이 좋아.
우와, 응가도 잘하네.
무슨 똥 나왔어요?
오, 무슨 똥 나왔어?
변기에 앉으면 응가가 퐁퐁. 으, 응가 냄새나.
어, 괜찮아.
응가 다 했으니까 손 씻어요.
우와, 응가 잘했어.
응가 잘 잤어요.
음, 그럼 엉덩이 닦고 물 내려.
이야, 우리 뉴욕이 잘한다. 그럼 손 씻으러 갈까?
네.
네.
콩콩아, 일찍 자야 키가 쭉쭉. 달님 잘 자요.
달님 잘 자요.
콩콩아, 밤에는 코 자요. 잘 자, 내일 만나.
잘 자, 내일 만나.
콩콩아, 일찍 자야 키가 쭉쭉. 눈이 자꾸 감겨.
눈이 자꾸 감겨.
일찍 자야 키가 쭉쭉. 꿈나라에서 만나.
꿈나라에서 만나.
콩콩아, 밤에는 코 자요. 우리 내일 더 신나게 놀자.
싫어.
<laughs> 왜?
오늘 날씨 어때?
안 좋아.
콩콩이 잠 못 자잖아. <laughs> 안 좋아.
콩콩이 배고파.
기분 나빠.
골고루 먹어서 예쁜 똥 나오겠지?
왜?
<laughs>
나 똥도 안 쌀 거야.
콩콩이 부끄러워.
싫어 참을 거야.
코 자요. 음, 냠냠.
쿨, 냠냠.
뭐 먹어요? <laughs>
콜, 콜.
쿨, 쿨.
쿨, 쿨.
콩콩이 행복해요.
<laughs> 누구 행복해요?
오늘은 뭐하고 놀까?
오.
오늘은 뭐하고 놀까?
콩콩이 응가 마려워요.
여기 영가 마려워요. <laughs> 나 눈물.
콩콩아, 꿈나라에서 만나.
꿈, 꿈나라로 만나.
우와, 자장가 나온다.
왜?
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.
우리 뉴욕이는?
엄마 아빠 둘 다 세상에서 제일 좋아.
우와, 엄마 아빠 행복하다.
콩콩이 치즈 묻었어요.
그럼 가서 씻어.
아, 졸려요.
졸리면 자야지.
콩콩이 응가 마려워요.
응, 응가 싸.
콩콩이 행복해요.
나도 행복해.
내일 만나요. 굿바이.
<laughs> 내일 만나지, 콩콩이가. 뉴가 오늘 콩콩이랑 재미있게 하루를 보내봤는데 즐거웠어요?
네. 네. 네.
<laughs> 네, 그 다음에 또 만날까요?
네. 다음에 그만해요.
안녕.